어. 자, 승현.
선생님이 그 햄스터를 교실에 가지고 왔다.
선생님이 햄스터를
선생님, 오늘 일찍 끝나면 일찍 끝내주세요.
가지고 왔다. 그리고
아,
학생들에게 승현,
to
그리고 학생들에게
보여주었다.
보여주었다.
엘라.
아, the teacher brought the hamster
이때 어죠, 어. 얘는 처음 왔으니까. 햄스터 어디로?
and she is
어디로? 아니, 어디로?
to school, uh, to classroom.
어디로? 음. And
Uh, she's show it to uh, students.
오케이. 승현.
어, 지금 몇 번이죠?
이 번이잖아.
Number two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 도망쳤어요.
학생들은 놀랐다. 햄스터 때문에.
왜? 왜, 왜 놀았어?
햄스터 때문에.
아니지, 햄스터가 it escaped니까. 햄스터 도망갔잖아. 탈출했잖아.
아, 잠깐 승현이. 그다음 어떻게? 승현이 한글.
아,
Korean. 승현아 number two.
아, 추, 뭐지? 햄스터가 말을 해서 놀랐다.
아니잖아. 도망갔잖아.
보면 넘어가는데.
아, 햄스터가 도망가서 놀랐다.
햄스터가 그 뭐지? 그거
탈출했다.
우리를 탈출했다. 탈출해서. 오케이, 엘라.
음, the students were students were surprised because hamster because ham the hamster came out of cage and escaped.
Escaped.
From the cage. 자, 승현, 좀 더 자세하게 묘사해야 돼.
응,
학생 한 명이 여기, 여기 어디 올라갔지?
응. 의자 위.
그렇죠. 그리고 딴 애들은 막 놀랐어. 자, 막 소리 질러. 오케이, go.
학생 한 명이 의자 위에 올라와서 소리를 질렀다. 어,
그리고
그리고, 어,
얘네들
얘네들은 놀랐다.
다른 다시 뭐라고?
다른 학생들은 놀랐다.
오케이, 엘라.
어, 어,
남학생!
one, 에?
남학생!
어, one boy. 그냥 boy라고 합시다.
오케이, one boy.
아, one boy get up the chair and screamed,
And,
and and other four students were surprised and
and,
and they also screamed.
오케이. 승현. Four.
햄스터가 선생님의 책상 밑으로 내려갔다.
음. 그래서
그래서 어떤 남자아이가 그것을 잡았다.
아, 그거는 이거지. 이거고 이거
아,
Hamster.
이거는 이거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이 놀랐다?
맞아. 놀랐다, 무서워했다. 엘라.
에? And the hamster get under Is getting under the teacher's table. 데스크.
음. And
And and the teacher is was scary.
the. 어?
그
왜? 왜냐하면 because the hamster was scary.
지난 일이니까요.
맞지?
예.
오케이? Number five. 오케이.
Five, 어, 뭐냐, 그, 소년이, 소년이 햄, 햄, 책상 밑으로 내려가 햄스터를 잡았다.
자세하게. 맞아요. 기어가서 햄스터를 잡.
뛰어가서 햄스터를 잡았다.
와우, 잘했어요. 잘했어. 묘사. 오케이, 엘라.
네, 제가 좀 잘하긴 하죠.
맞아요.
어, 기어가다가 뭔데요?
한 명.
No, one boy get under the under the table and catch the hamster.
Caught야, caught. 왜냐하면 catch의 과거는 caught야.
아,
오케이? 응.
처음 알았어.
Caught hamster. 자, 마지막.
넘어갑시다.
오케이. 승현, 마지막.
선생님한테 햄스터를 잡았다가 바쳤고, 선생님은 잘했다고 했다.
음. 맞아. 그 소년은 선생님에게
Good job.
갖다 바쳐.
햄스터를 드렸고 선생님은 잘했다고 하셨다. 엘라!
음, the boy brought the hamster to teacher and the teacher uh, said, "Good job."
음.
Good,
And the teacher said,
good job.
wow! 잘했어요. 모두가. 오케이. You did a good job.
그럼 바로 실전 갑시다.
바로 실전? 바로?
예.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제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김승현이가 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하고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음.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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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해봐.
Teacher 채팅.
야, 그냥 한 명씩 다 하고 또 다 하고 하자.
네, 그렇게. 어, 그렇게 선생님 엘라 먼저 채팅하시고요.
음. 오케이.
네, 알았어요.
Good job. 근데 그건 안 돼. 왜냐하면 이게 녹화가 그- 그렇게 안 돼 있어.